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참극, 세계에서 가장 숨겨진 대참사 TOP10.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 하죠. 그래서일까요? 어떤 참사는 너무 끔찍해서 혹은 너무 조용하게 일어나서 세상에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뉴스에 잘 나오지 않지만 수많은 생명을 앗아간 숨겨진 대참사 TOP10을 소개합니다. 10위 아라랏강 범람, 튀르키예 2005년, 사망자 수 약 1200명, 경제적 피해 약 1천억 원 이상. 지속된 폭우로 인해 아라랏강이 범람하면서 마을 12개가 수몰되고 수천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지만 당시 대지진 뉴스에 묻혀 국제 언론에서는 거의 다뤄지지 않았습니다. 홍수로 마을 전체가 사라졌지만 세상은 몰랐다. 현지에서는 자연의 분노라 불렸던 조용한 재앙. 9위 텍사스 기숙사 화재, 미국 1983년, 사망자 수 85명, 부상자 수 120명 이상, 경제적 피해 약 300억 원 이상. 기숙사 전기계통 문제로 인해 발생한 화재였지만 당시 백인 학생이 대부분이었던 유명 대학 사고와 겹치며 유색인종 학교의 참사는 조용히 묻혔습니다. 구조조차 제대로 못 받은 참혹한 불길 인종차별이 대참사를 외면하게 만든 현실. 8위 카스피해 유조선 폭발, 아제르바이잔 1992년, 사망자 수 약 400명 이상, 경제적 피해 약 8천억 원 이상, 해양 오염 포함. 해양 시추 작업 중 발생한 대형 폭발로 유조선과 시추 설비가 통째로 날아갔지만 구소련 해체 혼란 속에서 정보는 통제되었고 피해는 은폐되었습니다. 카스피해가 불타던 날 세계는 침묵했다. 현재까지도 피해 전모가 제대로 공개되지 않음. 7위 남수단 마을 도륙 사건 1999년, 사망자 수 약 1000명 이상, 경제적 피해 파괴된 자산 포함 약 200억 원 이상. 내전 중 정부군이 특정 부족 마을을 몰살했지만 외신의 접근은 차단되고 국제사회 반응도 미미했습니다. 생존자 증언으로 겨우 알려진 사건입니다. 내전이라는 이름 아래 벌어진 민간인 학살, 한 마을 전체가 사라진 비극. 6위 세르파르크 철도 탈선 사고, 인도 1989년, 사망자 수 약 750명 이상, 경제적 피해 약 100억 원 이상. 인도 동부 지역에서 폭우와 낙석으로 철로가 유실되었고 승객 가득한 열차가 낭떠러지로 떨어졌습니다. 당시 정부는 사건 축소를 시도했고 국제 언론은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기차 한 대가 낭떠러지로 추락했지만 조용했던 사고, 희생자의 이름도 기록되지 않은 비극. 5위 쿤밍가스 폭발 사고, 중국 2005년, 사망자 수 215명, 부상자 수 500명 이상, 경제적 피해 약 600억 원 이상. 도심 지하 가스관 노후로 인해 한밤중 대규모 폭발이 발생, 아파트 단지 수십 채가 붕괴됐지만 언론 통제로 인해 해외 보도는 거의 없었습니다. 아파트 수십 채가 날아갔는데 아무도 몰랐다. 중국 대내 정보 통제가 만든 잊힌 참사. 4위 콜롬비아 토사 재난, 아르메니아 시 1987년, 사망자 수 약 2,000명 이상, 경제적 피해 약 900억 원 이상. 지속된 산사태로 마을 3개가 매몰됐고 피해자 대부분이 밤에 잠든 상태로 사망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콜롬비아 내전과 맞물려 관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잠든 마을 전체가 땅에 묻혔다 흙 속에 묻힌 희생자들의 비명. 3위 조선 흥남부두 민간인 침몰 사고 1950년 사망자 수 약 500명 이상, 경제적 피해 인도적 지원 포함 약 100억 원 추정. 흥남 철수 작전 중 군수품과 민간인을 가득 실은 수송선 한 척이 침몰하면서 수백 명이 사망했지만 당시 작전 상황으로 인해 비공식 사건으로 남았습니다. 자유를 향하던 배, 바다에 가라앉다 한국전쟁 속 잊힌 민간인 비극. 2위 몰디브 해양 리조트 화재, 몰디브 2008년 사망자 수 120명, 부상자 수 200명 이상, 경제적 피해 약 500억 원 이상. 수상 방갈로에서 발생한 화재가 리조트 전체로 번지며 관광객 다수가 목숨을 잃었지만 몰디브 정부는 관광 이미지 보호를 위해 대부분의 사실을 감췄습니다. 천국의 섬, 불길에 휩싸이다 보험 사기, 관리 부실 등 의혹만 남은 채 침묵. 1위 소련 노릴스크 감옥 산사태 참사 1973년 사망자 수 약 3,000명 이상, 경제적 피해 약 2천억 원 이상. 시베리아의 비밀 정치범 수용소 근처에서 산사태가 발생, 수용소와 마을 일부를 덮쳤습니다. 당시 소련은 사건 자체를 기록하지 않았고 생존자들의 증언으로만 전해지는 미스터리입니다. 말조차 못 꺼내는 그날의 산사태 역사에서 완전히 지워진 재앙. 이런 끔찍한 대참사들이 세상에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누군가의 의도, 국가의 은폐, 혹은 우리가 모른 척한 걸 수도 있습니다. 다음엔 또 다른 충격적 진실로 찾아뵙겠습니다. 연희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충격적이고도 흥미로운 세계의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죠.